네, 여러분 오늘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을 들고 왔는데요. 아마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장면이 뭔지 아, 아실 겁니다. 바로 범죄와의 전쟁의 한 장면인데요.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뭐? 내가 임마! 내가 네 고조 할배뻘이다. 에? 경주 최씨, 에? 내가 처음 딱 봤을 때 이 대구박이 딱 이 우리 집안 사람 같더라고.
네, 이 장면 다들 기억나시죠? 배굴박 하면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던 그 장면입니다. 네, 이렇게 굉장히 재미난 이미지도 나와 있고요. 네, 제가 이 장면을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이렇게 바꾼 건데요. 이, 이 재밌는 컨셉으로 영상 하나 십 분 만에 제작하고 지금 월에 삼백 이상 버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믿기 힘드시죠? 근데 이거 영상 편집도 디자인도 애니메이션 뭐 하나도 몰라도 됩니다. 그냥 툴이랑 방법 하나만 알면 에이아이가 바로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십 분 만에 여러분도 바로 이 영상 끝나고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는 분들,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그냥 새로운 부수입 만들고 싶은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진짜 집중해서 꼭 한번 봐보세요. 제가 바로 어떻게 만드는지 직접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쓰는 꿀팁, 비법, 프롬프트까지 전부 무료로 선물로 드릴 거니까 절대 중간에 나가시면 안 됩니다. 후회하실 겁니다. 네, 그러면 진짜 재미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 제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의 best friend chatgpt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네, chatgpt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제가 직접 작업했던 내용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미지를 먼저 제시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각각의 이미지를 지브리 스타일로 한 개씩 연속으로 총 세 개를 만들어줘. 너무 어린이 스타일 말고 성인 스타일로 이렇게 지시를 해줬습니다. 네, 그래서 이 이미지를 먼저 가져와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영화의 명장면을 유튜브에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을 찾았고요. 유튜브에서. 그 다음에 장면을 제가 스크린 캡처로 이렇게 캡처를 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장면들, 그 장면들을 캡처로 가져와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장을 하신 다음에 지피티로 오셔가지고 이렇게 똑같이 첨부를 하고 프롬프트대로 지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연속으로 이렇게 세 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하나씩 지시를 하지 마시고 한꺼번에 연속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시면 편합니다. 이러, 이거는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지시를 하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냥 한번 지시해 놓고 잠깐 물 마시고 오면은 다 만들어져 있겠죠. 그 다음에 저희가 이거를 Hailuo 에이아이에서 이거를 하, 상황 설명을 하면서 Hailuo 에이아이에서 동영상으로 만들기 위해 프롬프트로 만들어줘 하니까 이렇게 프롬프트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도 각각 이렇게 지시를 하니까 만들어줬습니다. 네, 엄청 간단하죠? 지금 그냥 이미지 첨부해가지고 지브리 스타일로 만든 다음에 이거를 영어로 그냥 만들어달라고 한 겁니다. 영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제 그 다음에 Hailuo 에이아이라는 영상 툴에 들어갈 겁니다. 네, 지금 제가 이거 작업을 했던 내용인데요. 앞쪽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구글에서 이렇게 Hailuo 에이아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되고요. 검색하면 이렇게 바로 상단에 Hailuo 에이아이가 뜹니다. 이거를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고요. 처음에 이제 회원 가입이 안 돼 있다면 해주시면 되고, 회원 가입을 하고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Create Video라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만들었던 이미지를 하나씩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이미지를 지금 하나 drag and drop으로 넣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이거에 해당하는 영어 프롬프트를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 프롬프트를 복사 붙여넣기로 이렇게 가져와서 아래쪽에다 붙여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이게 끝입니다. 여기서 아래쪽에 이 분홍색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거를 바탕으로 영상이 생성이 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만들었던 영상인데요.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말을 하면서 배고파게 어쩌고 하는 이 장면이 말을 하면서 이렇게 굉장히 생동감 있게 카메라까지 움직이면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만들어진 모습이고요. 나머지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영상 이미지를 하나씩 넣으면서 프롬프트를 넣으셔가지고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런 식으로 또 하나를 만들었고요. 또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하면은 영상 요소가 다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하나 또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녹음을 해주는 건데요. 보시면은 여기 지금 어, 원하는 장면에 이미지를 이제 가져왔는데 여기서 원하는 장면에 음성 파일도 가져와 줍니다. 녹음은 이제 음성 녹음 어플이라든지 오캠이라든지 그런 걸 사용하셔서 해당 부분을 그냥 재생을 하시면서 녹음하셔도 되고, 뭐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핸드폰으로 녹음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녹음을 해가지고 음성 파일을 가져와 줍니다. 근데 그 다음에는 이 음성 작업을 한번 해줄 건데요. 왜냐하면 저작권을 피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깔끔한 음성을 얻기 위함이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보컬 리무버라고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쳐주시면은 아래쪽에 보시면은 보컬 리무버라는 이 어플이 있고요. 들어오셔가지고 파일 선택에서 아까 저장한 보컬 음성 파일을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배경음악과 실제 음성만 이렇게 분리돼 가지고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뮤직 부분은 아예 그냥 소리를 빵으로 줄여주셔가지고 그냥 음성만 나오게 해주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이 배경음악까지 같이 들어가는 경우가 사실 저작권에 민감해지는 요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음성 파일만 가져와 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되면은 기본적인 요소가 이제 끝이 난 겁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바로 한번 영상을 이제 최종 편집을 하는 과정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브루라는 툴인데요. 영상 툴로 굉장히 유명하죠. 브루라는 툴에 들어오셔가지고 새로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새로 만들기를 눌러주시고요. 여기 피씨에서 비디오 오디오 불러오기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아까 저장하셨던 그 음성 파일을 불러와 주시고요. 여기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디오 파일이 불러와 졌고요. 대사에 맞게 아까 저장한 영상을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여기 삽입 탭에 가셔가지고 이미지 비디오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피씨에서 불러오기 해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거 두 개를 지금 가져왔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어, 제가 이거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사용한 프롬프트들은 여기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고정, 고정 댓글에 이렇게 달아둘 거니까요. 꼭 이거 확인하셔가지고 선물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저희가 이제 에이아이 툴과 에이아이 사스라는 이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이 시스템으로 이제 수익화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 오천만 원, 칠천만 원, 일억 이상 이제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이 수익화 방법과 비법을 담은 이 패키지 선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십이 종 선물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여기 링크로 들어가셔가지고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내가 임마! 내가 네 고조 할배뻘이다. 에? 경주 최씨 충렬공파 삼십오 대 손 현자돌림. 내가 처음 딱 봤을 때 이 대구박이 딱 이 우리 집안 사람 같더라고. 이.